여기서 이 손짓이 진짜 소름인데요. 3자 동료가 뒤에 침투하는 걸 인지하고 알려주는 거거든요. 내가 볼을 못 받아도 움직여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플레이, 이런 게 축구 지능이 높다는 거예요. 방금 이런 장면, 단순히 선수들의 개인 기량만 좋아서 나온 것은 아닙니다. 자세히 보면 철저하게 약속된 전술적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일본이 어떻게 상대 수비 블록을 바보로 만드는지 오늘 그 소름 돋는 디테일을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먼저 빌드업 상황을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백3와 two middle이 3-2 형태를 만들죠. 항상 볼 잡은 선수 기점으로 패스 코스가 4개가 형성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쿠보와 미나미노입니다. 순간적으로 중원으로 내려와 수적 우위를 만들어주죠. 그리고 3자 패스를 통해 압박을 벗겨냅니다. 전방에는 스트라이커와 양쪽 윙백이 높은 위치에 있기에 빠른 공격 전개까지 가능합니다. 박스 안 숫자도 충분하죠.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려면 미드필더와 윙포드가 서로의 위치를 계속 체크해야 합니다. 지금도 미드필더 선수가 전방 윙포드를 스캐닝하고 있죠. 볼 이동에 따라서 내가 어느 공간을 열어줘야 할지 계속해서 스캐닝하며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 다이아몬드가 중원 수적 우위의 핵심이죠. 지금 미드필더가 미나미노가 내려오는 걸 확인했죠. 패스 각을 열어주는 움직임을 가져간 후에 미나미노에게 볼이 들어가자 바로 3자 움직임. 좁은 지역이지만 두 군데의 패스길이 생겼습니다. 우에다 선수도 곧바로 윙백에게 3자 패스. 전방으로 뛰어들어가는 속도 너무 좋고요. 박스 안 숫자도 충분합니다. 볼리비아전 후방 빌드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적으로 불리해 보이니 미나미노가 바로 접근해주죠. 왼쪽 윙포드인 미나미노까지 가세하니 7대5를 만들어냅니다. 상대가 거세게 전방 압박하니 여기서 또 하나 디테일. 바로 건너서 패스하고 다시 3자 움직임. 부드럽게 상대 전방 압박을 풀어냅니다. 볼리비아도 지고 있으니 계속 압박을 하는데요. 지금 미드필더 선수가 또 각을 내주고 있죠. 양쪽 윙포드가 수비와 미드필더 공간을 노리고 있고요. 볼 잡은 선수에게 패스 옵션을 많이 만들어주면서 패스가 들어갔을 때 바로 움직여서 3자 받기도 좋죠. 압박을 하는데 뭔가 너무 쉽게 벗겨지는 것처럼 보이죠? 이게 바로 디테일의 힘입니다. 상대도 어느 정도 적응하니까 윙포드들을 맨투맨으로 마킹하죠. 중원에서 수적 우위 형성이 불가합니다. 이때를 위한 사이드 패턴이 있습니다. 스트라이커 오가와를 주목해주세요. 수적으로 불리하니까 바로 오가와를 활용합니다. 역발 윙백들의 장점을 활용한 3자 플레이죠. 그리고 이걸 버텨주는 게 스트라이커죠. 여기서도 3자 패스가 나옵니다. 반대 윙백 도안 선수는 높은 위치에서 기다리고 있죠. 크로스 타이밍이 되니 어느새 박스 안 숫자 정말 빠르게 들어와 줍니다. 그리고 역발 크로스로 찬스 메이킹. 위협적이네요. 이제 조금 높은 위치인데요. 지금 어디로 패스할까요? 바로 앞에 센터백이 아닌 윙백을 향합니다. 그리고 센터백 와타나베가 언더랩을 돌아요. 와타나베 덕분에 사노에게 공간이 생기고요. 원터치로 와타나베에게 줬으면 프리였겠죠? 윙포드도 볼을 편하게 받네요. 계속해서 로테이션 움직임을 해줍니다. 누군가는 계속 하프스페이스로 침투를 해줘요. 그래야만 공간이 생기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침투가 끝나면 다시 움직여서 볼 받는 위치로 갑니다. 상대 입장에선 정신없는 거예요. 결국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놓치면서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와중에도 박스 안 숫자 3명, 소름이네요.
단순히 개인 기술로만 아프리카 남미 수비를 뚫는 건 어렵죠. 지금도 3자 패스로 쉽게 뚫고요. 바로 다이아몬드 형태 만들죠. 여기서 이 손짓이 진짜 소름인데요. 3자 동료가 뒤에 침투하는 걸 인지하고 알려주는 거거든요. 내가 볼을 못 받아도 움직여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플레이, 이런 게 축구 지능이 높다는 거예요. 지금도 다이아몬드 형태에서 미나미노 접근해주죠. 쿠보가 하프스페이스 침투해서 공간 만들어주고요. 그 공간을 미나미노가 활용, 다시 쿠보에게 3자, 이거 들어갔으면 난리 났죠. 공 뺏기자마자 바로 수비 전환해서 압박. 볼 쪽의 숫자가 수비할 때도 많아요. 다시 볼 탈취하자마자 공격 전환. 공수 전환이 다 빠른 팀이 진짜 강팀이죠. 뺏기면 다시 빠르게 수비 전환. 여전히 볼 쪽에 일본 선수들이 많죠. 다시 뺏어서는 템포를 조절하네요. 이런 것도 경기 운영 능력이죠. 다시 상대를 가둬놓고 형태를 갖춥니다. 로테이션 가볍게 돌면서 수적 우위 형성됐네요. 3자 패스 장전해주고요. 패스 들어가자마자 움직이고 3자 3번 연속 나옵니다. 알고도 못 막는다니까요. 박스 안 숫자 나쁘지 않죠. 뒤에는 세컨 볼 보면서 역습 대비. 바로 압박해서 역습 차단하죠. 와, 진짜 저 안에서 뛰면 숨도 못 쉬겠어요. 뺏어서 바로 공격 전개. 숫자는 여전히 많죠. 슬슬 수비가 정신 못 차리는 타이밍인데요. 다이아몬드 형태 하프스페이스 침투. 그렇죠. 노마크죠. 박스 안 3명 골 넣는 움직임. 멘트 다 놓쳤죠 지금. 깔끔하게 cutback 마무리. 오늘 일본 분석을 보며 느끼셨겠지만 이제는 단순히 기술만 좋아서는 안 됩니다. 동료와 공간을 파악하고 언제 어디로 움직여야 하는지 아는 축구 지능이 핵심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제 본 채널인 축구일타 IQLab에서는 실제 유소년 선수들의 플레이를 분석하며 축구 지능을 어떻게 키울 수 있는지 구체적인 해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의 플레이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꼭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